네, 안녕하세요. 빨간적입니다. 현대차증권, 네, 일진하이솔루스, 네, 배정 결과가 나왔습니다. 네, 친절하게 카카오톡으로 왔고요. 어, 균등 두 주, 어, 만 삼천 주 청약한 거는, 네, 열세 주 받았고요. 어, 미래 대신 삼성은, 어, 제가 청약을 안 해가지고, 네, 잘 모르니까 나왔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다른 분들도 확인할 수 있으니까, 네. 음, 아래 이미지처럼, 네, 이렇게 왔죠. 어, 만 삼천 주, 열세 주 배정, 두 주 균등, 열한 주 비례, 예상과 동일하고요. 어, 추가 납입금은 당연히 없고, 환불일은 이십칠일, 네, 금요일이니까 뭐 자동이체 다 신청을 하셨겠죠. 네, 혹시 안 했으면 빨리빨리, 네, 대출 상환하시고, 네. 예정일은 구월 일일이죠. 다음 주 수요일 날, 네, 일이고, 뭐 확약 물량은, 어, 정확한 기간 확약, 어, 물량은 아마, 네, 어, 배주, 어, 증권 발행 신고서에서 아마 삼십 날 정도 빠르면은, 네, 뭐 내일 나올 수도 있고요. 네. 아니면 삼십 날 나오겠죠. 나오면은 정확한, 네, 유통하는 물량이 얼마인지 확인을 해드릴 거고요. 어, 참고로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공모주 청약 내역 조회 메뉴, 네, 거기서 공모주 청약 내역 조회 취소해서 확인이 가능하고요. 어, 타사도 뭐 미래삼성 대신도 나올 겁니다. 이게 중복이 제한되기 때문에, 어, 각 증권사에서 받은 거를 모아가지고 서로 이렇게 맞춰봤다는 얘기죠. 맞춰보고 다시 회신을 받았다는 얘기죠. 뭐 현대차는 미리 받았을 리는 없고 다 회신을 해줬기 때문에, 어, 빨리빨리 부지런한 증권사들은 얼른 얼른, 네, 다 알려주겠죠. 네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. 네, 고맙습니다.